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몸 깊숙한 곳에 숨어 있는 장기, 췌장 이야기를 꺼내 보려고 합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데 속에서는 조용히 병이 자라는 경우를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이 시간이 괜히 겁만 드리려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 스스로 몸의 신호를 알아차리고 더 일찍 대처하실 수 있도록 돕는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처음에는 조금 불편하고 불안한 이야기로 시작할 겁니다. 하지만 듣다 보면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하는 공감이 찾아오고 그래도 지금 알게 돼서 다행이다 싶은 안도감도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앞으로 이렇게 해보자는 희망까지 함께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듣는 동안 마음이 살짝 무거워질 수도 있지만 끝까지 들으시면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분명하게 정리될 거라 믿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따뜻하지만 솔직한 목소리로 마치 진료실에서 차분히 설명드리는 느낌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무라거나 겁만 주려는 게 아니라 함께 준비해 보자는 마음으로 전해드릴게요. 혹시 건강검진에서 간이나 위는 들어봤어도 췌장이라는 말은 낯설게 느껴지시나요? 우리나라에서 매년 적지 않은 분들이 췌장암 진단을 받고 있지만 대부분은 증상이 거의 없던 상태에서 뒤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췌장암을 조용한 살인자라고 부르기도 하죠. 이 말을 듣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조금 불편해지실 수 있지만 바로 이런 병일수록 미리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속이 더부룩하거나 체력이 떨어지는 걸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넘기십니다. 허리나 등에 묵직한 통증이 있어도 예전보다 많이 움직여서 그렇겠지 하고 참으시고요. 그런데 아주 가끔 이런 증상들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췌장에서 시작된 문제의 첫 신호인 경우가 있습니다. 췌장은 우리의 위 뒤쪽, 척추 앞쪽에 가로로 길게 누워있는 장기입니다. 음식이 잘 소화되도록 소화 효소를 만들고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도 분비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이에요. 문제는 이 췌장이 몸속 깊이 숨어 있어서 밖에서 만져지지도 않고 초기에 특별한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덩어리가 어느 정도 커질 때까지, 심지어 주변 혈관과 신경을 건드릴 때까지도 조용히 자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우리나라 특유의 문화에 있습니다. 좀 아파도 참고 살지 뭐, 이 나이에 다 그렇지 하는 말 익숙하시죠? 이런 태도가 좋을 때도 있지만 췌장처럼 깊은 장기의 이상을 알려주는 작은 신호들까지 함께 덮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실제로 칠십이 세 김순자 어르신은 몇 달 전부터 밥을 먹고 나면 더부룩하고 쉽게 피곤해졌지만 나이 들어서 그래라고 넘기셨습니다.
소화제를 먹으면 잠깐 괜찮은 듯해서 병원에 가야겠다는 생각은 잘 안 드셨죠. 그러다 자녀 권유로 건강검진을 받게 되었고 복부 검사에서 췌장에 작은 종양이 보였습니다. 다행히 아직 수술이 가능한 단계였고 지금은 정기적으로 외래를 다니며 잘 지내고 계십니다. 반대로 비슷한 시기에 오셨던 다른 어르신은 비슷한 증상을 일 년 넘게 그냥 버티다가 통증이 심해져서야 응급실로 오셨습니다. 이미 종양이 주변 혈관을 침범한 상태라 수술이 어려웠고 치료 선택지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같은 나이 비슷한 증상이었지만 언제 병원을 찾았느냐에 따라 상황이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르신들께 췌장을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대신 조금 더 기억하자고 권하고 싶습니다. 췌장은 조용한 장기이지만 완전히 말이 없는 장기는 아닙니다. 체중, 소화, 통증, 피로 같은 신호를 통해 미리 신호를 보내기도 하거든요. 이 시간을 통해 그 신호들을 하나씩 정리해 두시면 다음에 몸이 비슷하게 반응할 때 이번에는 한번 확인해 볼까 하는 생각을 떠올리실 수 있을 겁니다. 우선 오늘부터 나이 탓일 거야 라는 말은 조금만 미뤄 두셨으면 합니다. 증상이 새로 생겼거나 예전과 다르게 바뀌었다면 한 번은 전문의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 정기검진을 받으실 때 위와 대장만 말고 췌장이랑 간도 같이 봐주실 수 있나요? 라고 한마디만 더 붙여보세요. 이 짧은 질문이 훗날 어르신의 삶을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나눌 이야기는 살 빠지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도 배만 좀 들어가면 좋겠다, 살 빠지면 좋은 거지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제가 진료실에서 보는 환자들 중에는 일부가 운동도 안 했고 식단 조절도 안 했는데 어느새 옷이 헐렁해졌다고 말하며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체중 감소는 그냥 좋아할 일이 아니라 꼭 한 번은 이유를 따져봐야 합니다. 췌장은 소화효소를 만들어 우리 몸이 음식을 잘 흡수하게 돕습니다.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같은 밥을 먹어도 몸이 제대로 영양분을 건져가지 못합니다. 또 암세포는 정상 세포보다 훨씬 많은 에너지를 잡아먹기 때문에 몸 안에서는 계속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상태가 됩니다. 이런 일들이 겹치면 특별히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도 살이 줄고 근육이 빠지면서 기운이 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몇 달 사이에 몸무게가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것은 위험 신호입니다. 보통 세 개월 동안 원래 체중의 오 퍼센트 이상, 여섯 개월 동안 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면 반드시 원인을 찾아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이던 분이 세 달 사이에 오십칠 킬로그램, 여섯 달 사이에 오십사 킬로그램 아래로 내려갔다면 운 좋게 살이 빠졌다고 웃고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육십팔 세 이재호 씨는 배가 나온 것이 늘 신경 쓰였습니다. 어느 날부터 허리띠 구멍이 두 칸이나 줄어든 것을 보고 속으로는 운동도 안 했는데 복이 터졌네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밤에 누우면 명치가 뻐근하고 등이 당기는 통증이 생겼고 예전처럼 밥맛도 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큰 병원을 찾아 검사를 했고 췌장 머리 부분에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종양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다행히 그분은 통증이 심해지기 전에 병원을 찾았고 수술과 치료를 잘 마쳤습니다. 하지만 살 빠져서 좋다고 농담만 하지 말고 진작에 이유를 확인했어야 했다는 말을 여러 번 하셨습니다. 이 사례는 어르신들께 체중 변화는 숫자로 그리고 이유와 함께 보셔야 한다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그래서 저는 진료실에서 어르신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살이 빠지는 건 좋을 수도 있지만 왜 빠졌는지를 먼저 봅시다. 특별히 운동량을 늘리지도 않았고 식사를 줄이거나 다이어트를 하지도 않았는데 체중이 줄어든다면 반드시 한 번은 병원에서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체중 감소와 함께 명치와 등 통증, 식욕 저하, 쉽게 지치는 증상이 같이 있다면 췌장 검사를 고려해야 합니다. 집에 체중계가 있으시다면 한 달에 한 번 같은 시간대에 몸무게를 재고 작은 수첩이나 메모 앱에 적어 두세요. 숫자로 변화를 보시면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줄었네를 빨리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료를 보러 가실 때 최근 몇 달 사이에 체중이 얼마에서 얼마로 줄었습니다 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그 한마디가 의사가 췌장이나 다른 장기에 대한 검사까지 함께 고려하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세 번째 주제는 많은 어르신들이 가장 흔하게 겪는 증상, 바로 소화불량입니다. 밥만 먹었다 하면 속이 더부룩하고 방귀나 트림이 잦아지고 배가 빵빵하게 부른 느낌이 계속될 때 대부분 위가 좀 안 좋아졌구나 하고 소화제를 찾으십니다. 며칠 좋아지다 다시 반복되면 내 위는 원래 이렇지 뭐 하고 체념해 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떤 소화불량은 단순한 위 문제를 넘어서 췌장의 비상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췌장이 만드는 소화효소는 단백질과 지방, 탄수화물을 잘게 쪼개서 몸이 흡수할 수 있는 상태로 바꿔줍니다. 그런데 췌장에 문제가 생겨 이 효소들이 충분히 나오지 못하면 특히 기름진 음식이 잘 소화되지 못합니다. 그러면 식후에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많이 차고 변이 물 위에 둥둥 떠다니거나 색이 평소보다 훨씬 옅어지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신호는 황달입니다. 피부나 눈 흰자가 노랗게 변하고 소변은 콜라색처럼 진해지고 대변은 회색이나 흰빛에 가까워지는 현상이죠. 이것은 췌장 머리 부분에 종양이 담즙이 지나가는 길을 눌러서 담즙이 잘 흐르지 못할 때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피부 가려움이 심해져 밤에도 긁고 또 긁지만 연고나 피부약으로는 잘 해결되지 않습니다. 칠십 세 박정자 어르신은 몇 달 동안 식후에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많아졌지만 원래 위가 약해라며 약국에서 소화제만 사 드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샤워를 하다가 거울을 보니 눈동자 흰자가 누렇게 보이는 것이 신경 쓰였습니다. 소변색도 예전보다 훨씬 진해졌다는 걸 자각하고 자녀와 함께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 췌장 머리 쪽에 생긴 종양이 담관을 눌러 황달이 온 상태였습니다. 그분도 초기에 바로 오셨다면 더 작은 수술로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래도 소화불량과 눈 색깔 변화를 놓치지 않고 병원을 찾은 덕분에 치료 기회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만약 피부가 좀 노래졌나 보다 하며 몇 달을 더 미뤘다면 이야기 흐름은 전혀 달라졌을 겁니다. 소화불량이 모두 췌장 문제는 아닙니다. 하지만 몇 가지 신호가 함께 있을 때는 꼭 의심해 봐야 합니다. 첫째, 기름진 음식만 먹으면 유난히 속이 불편하고, 둘째, 변이 물 위에 떠서 잘 내려가지 않거나 색이 평소보다 옅고, 셋째, 소화제와 위산제 복용을 이 주 이상 해도 별 차도가 없을 때입니다. 여기에 피부나 눈색이 노랗게 변하거나 소변이 진해지고 대변이 옅어지는 변화가 있다면 한시라도 빨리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오늘부터는 변기에 그대로 물을 내리지 마시고 한 번은 색과 모양을 확인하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내 몸에서 나오는 것들이 내 건강 상태를 가장 솔직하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 주 이상 반복되는 소화불량이나 복부 팽만, 이상한 변색 변화가 있다면 단순 위장약 처방을 넘어 췌장도 함께 확인할 수 있는지 소화기 내과에서 꼭 한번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어르신들께 매우 익숙한 병, 바로 당뇨와 췌장염 이야기입니다. 이미 당뇨약을 드시고 있는 분도 많고 술이나 기름진 음식 때문에 췌장염을 겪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때때로 이 두 질환이 단지 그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췌장암이라는 더 큰 문제의 그림자처럼 먼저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 마음이 좀 불안해지실 수 있지만 그래서 더더욱 기준을 분명히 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췌장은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 특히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곳입니다. 종양이나 염증으로 이 기능이 떨어지면 평소 드시던 약과 식습관을 그대로 유지해도 혈당 조절이 갑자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또 종양이 췌장액이 지나가는 관을 막으면 급성 췌장염처럼 명치에서 등으로 뻗는 심한 통증과 구역, 구토, 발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증상이 반복되는데도 술 때문에 그러겠지, 원래 당뇨가 있으니까 하고 넘기는 경우입니다. 육십오 세 장영호 씨는 마른 체형에 가족 중 당뇨 환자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작년 건강검진에서 갑자기 공복 혈당과 장기 혈당 수치가 많이 올라가 당뇨 진단을 받았습니다. 약을 처방받았지만 몇 달이 지나도 수치가 기대만큼 떨어지지 않았고 담당 선생님이 조금 더 자세히 보자며 복부 검사를 권유했습니다. 그 검사에서 췌장에 작은 종양이 발견되었고 다행히 아주 초기 단계라 수술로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육십이 세 남성 환자는 술을 잘 마시는 편이었고 급성 췌장염으로 두 번이나 입원한 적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술 때문이겠지라고 생각했지만 세 번째 비슷한 통증이 왔을 때는 검사에서 췌장 꼬리 쪽에 종양이 보였습니다. 음주도 이유가 되겠지만 그 뒤에 또 다른 문제가 숨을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당뇨, 모든 췌장염이 무조건 췌장암으로 이어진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몇 가지 상황에서는 혹시 뒤에 다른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하고 한 번쯤 의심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첫째, 육십 세 이후 비만도 심하지 않고 가족력도 없는데 갑자기 당뇨가 생겼을 때, 둘째, 기존 당뇨가 잘 조절되다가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수치가 뛸 때, 셋째, 급성 췌장염이 원인 불명으로 두 번 이상 반복될 때가 그 경우입니다. 진료실에서 요즘 혈당이 잘 안 잡혀요 라고만 말씀하지 마시고 혹시 췌장 쪽에 이상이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라고 구체적으로 물어보세요. 이 질문 하나가 추가 검사를 고려하게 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이유 없이 반복되는 췌장염이나 명치와 등으로 뻗는 통증을 겪으셨다면 술만 줄이는 것으로 끝내지 마시고 한 번쯤은 큰 병원에서 정밀검사를 받는 계획을 세워 보시길 권합니다.
조금 번거롭더라도 그것이 나와 가족의 시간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보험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챕터에서는 어르신들이 종종 놓치시는 부분, 바로 건강검진 결과지 속의 작은 글씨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건강검진이나 다른 질환 검사 중에 영상검사를 찍다 보면 가끔 췌장관이 조금 넓어져 있음, 작은 낭종이 관찰됨 같은 문장이 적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별다른 설명이 없으면 증상도 없는데 뭐하고 그냥 넘기기 쉽죠. 하지만 이런 우연히 발견된 소견이 오히려 가장 중요한 경고일 때가 있습니다. 췌장암이 아주 초기일 때는 아직 덩어리가 작아서 증상도 거의 없습니다. 대신 췌장 내부를 지나는 관이 넓어져 보이거나 작은 물주머니가 생기는 모습으로 먼저 나타나기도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변화가 조금씩 커지고 모양이 달라지는 과정에서 나중에야 암으로 진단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증상이 없으니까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검진 결과를 덮어버리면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칠십사 세 윤명자 어르신은 허리 통증 때문에 찍은 영상 보고서에서 우연히 췌장관이 약간 확장되어 있음이라는 문장을 발견했습니다. 당시에는 허리가 너무 아파 그 문장을 대수롭지 않게 넘겼고 추가 검사는 받지 않았습니다. 일 년 뒤 체중이 줄고 소화 불량이 심해져 다시 병원을 찾았을 때 이미 췌장 주변 혈관까지 종양이 번진 상태였습니다. 반면 육십칠 세 오준식 씨는 건강검진 초음파에서 췌장에 작은 낭종이 관찰된다는 소견을 듣고 곧바로 소화기 전문의를 찾아갔습니다. 일단 여섯 개월 후에 다시 보자는 의견에 따라 추적 검사를 했고 크기가 살짝 커지는 것이 보여 추가 영상 검사를 통해 아주 초기 단계에서 병을 찾아냈습니다. 이 두 사례의 차이는 검사 결과를 그냥 넘겼느냐, 다시 확인했느냐에 있었습니다. 어르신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간단합니다. 건강검진 결과지는 그냥 숫자 종이가 아니라 앞으로 몇 년을 어떻게 준비할지 알려주는 안내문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췌장, 관 확장, 낭종, 위축 같은 단어가 눈에 띄면 설령 지금 아무 증상이 없더라도 반드시 한 번 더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때 이 소견이 췌장암과 연관이 있을 가능성은 얼마나 되는지, 어떤 간격으로 추적 검사를 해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물어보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끝난 뒤 시간이 되신다면 최근 건강검진 결과지를 한번 꺼내 보시길 권합니다. 혼자 보시기 어렵다면 자녀나 가까운 분께 부탁하셔도 좋습니다. 여기 췌장 쪽은 뭐라고 적혀 있어 하고 함께 읽어보세요. 그리고 앞으로는 몸의 변화를 조금만 더 섬세하게 기록해 보셨으면 합니다.
체중, 식욕, 통증, 배변 상태를 간단하게라도 메모해 두면 병원을 찾았을 때 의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작은 습관들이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안전망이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췌장암을 중심으로 체중 변화, 소화불량, 당뇨와 췌장염, 그리고 건강검진 결과를 바라보는 새로운 눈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마음이 조금 불안해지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불안이 막연한 두려움이 아니라 나를 지키기 위한 준비된 긴장감이 되길 바랍니다. 어르신, 저도 진료실에서 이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 조금만 더 일찍 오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만큼은 같은 말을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을 바탕으로 내 몸의 신호를 조금 더 일찍, 조금 더 세심하게 살펴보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떠오르는 가족, 친구, 이웃이 계시다면 꼭 한번 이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어쩌면 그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남은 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담백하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들을 계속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끝까지 건강하게 가보시지요.